킴성태 콜을 보통 뭐 하는데? 텔 있어? 요동? 요동 쳤다랑 텔 있어 없어만 하면 된다고.
텔, 텔, 와드 좀, 와드 좀. 나 뒤에 탈게, 뒤에 탈게. 나이스, 나이스.
바로 계속 쓸 수 있긴 해.
요동 잡다.
아.
아, 이거를 숙지하자 진짜. 저라뎃 결승전 연습해주는 거고요. 멸망전. 이제 top이 킴성태 자리에 제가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오더 금지, 성태 콜만 가능하고 성태 빙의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마 쏘리 쏘리를 많이 쓰지 않을까. 다랑이한테 솔킬 좀 따여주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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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그리고 저 멘트 봉인 많이 당해서 칠 수 있는 멘트가 되게 제한적이거든요. 그리고 멘트 몇 개 있어. 그 성태 멘트 몇 개만 칠 수 있는 걸로.
아, 그러면 이 역장한테 유동차 따 해주는 거예요, 형?
<laughs> 어, 약간 뭐 그런 거 하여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일 레벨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탈리아 나 이거 탈리아 나 템, 템 뭐가?
아, 바텀 바텀 어때요, 바텀?
전, 전 상관없어요.
<laughs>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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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페 부페 가야죠, 형.
어.
우리 이거 늦, 늦게 들어와, 늦게.
나도 가?
아니 아니요.
응.
안 와도 돼요, 형. 안 와도 돼요.
응.
아, 내가 이 말하는 걸 좀 깜빡했네.
나 그냥 자아가 없다고 생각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나이스.
나이스! 리신 top!
어.
이거 저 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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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나도 가는 중.
이거 뽑을까? 아래로 빼볼래요?
텔 탈게 그냥.
아우. Sorry sorry.
아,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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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걸 조금 봐줬어야 되는데, 쏘리.
Sorry sorry.
내가, 나 이거 플래시 되는데.
이거 사이온 텔가 사이온 텔 사이온 미드 텔 가지고 여기 여기나 그냥 싸먹죠 이거.
이 몇 초?
Mid텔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다이브 살짝 볼게요.
이거 싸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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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거 싸워도 돼.
가는 중.
이 몇 초, 이 몇 초?
아, 이게 줄 생각하고 우리 싸움하자.
가는 중.
on이야 on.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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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부터 리신부터 리신부터.
리신 보는 중. 으차이.
이거 가, 다, 이거 가, 잠시만, 잠시만, 뒤로, 뒤로, 뒤로.
이거, 이거.
으차.
이거 플래시로 미포 한번 봐주실래요?
으차. 으차.
나이스.
나이스!
난난난 나이스. 요동쳤다.
<laughs>
아, 맞다 나이스.
난 나이스.
Q 찔러도 되긴 하고.
뭐야, 바텀.
나이스. 미포 나이스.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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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미포 먼저 따자.
나도 가는 중. 이거 질리언 텔이야. 질리언
나
오케이 오케이.
텔.
아트록스 텔 못 끊어.
질리언 텔인 것 같아. 아트록스 아니면 질리언.
아트록스 못 끊었어.
아트록스다. 나 가는 중.
아트록스 못 끊었어.
오케이.
Q, Q, Q.
큐 큐 큐 큐 한번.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나왔어.
오케이, 나이스.
난난난 나이스.
와, 개 잘했는데?
맞춰!
그라운드 요동 쳤다.
여랑랑.
라인까지 갈까 우리?
근데 질리언 궁 생각해.
자.
나 꿀열매 먹어도 되지.
이거 전령할 거면 미리 말하면 레오나 올려줄 수 있어.
지금 아트록스 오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세트 윗몸 해줘야 돼. 세트 윗몸 해줘야 돼.
아트록스 리신도
오케이. 가는 중. 나만 가, 나만 가, 나만 가. 게이득이야.
으차이.
아, 제키, 제키, 제키.
나 세어난다. 나 리신 때린다. 리신 때린다.
마오카이도 올라왔다.
리신 쪼인다.
마오카이 올라왔어.
아, 못 잡았다. 리신 여기.
다 올라갔다, 다 올라갔다.
리신 노플.
못 잡았다, 지금 못 잡았다.
레오나 살짝 위무빙 해주실래?
쏘리 쏘리.
나 뺄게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뺄게. 전령 치고 있어.
이거 박아?
세트는 위에 있어야 돼.
이거, 야, 박아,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마오카이, 마오카이 또 간다. 마오카이 또 간다.
박아?
애들 다 간다, 다 간다.
위무빙, 위무빙, 위무빙 하세요, 위무빙. 전령 쪽 뛰어야 될 듯.
가는 중.
얘 지, 질려 노플, 질려 노플, 질려 노플.
먹긴 했어. 이거 그냥
하고 있어요.
해봐 이거? 해 말어.
아, 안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돼.
안 하는 게 안 하는 게
다시, 다시 여기로, 레오나님 여기로.
질려 노플, 질려 노플, 질려 노플 노고.
Sorry sorry.
아니야 이거.
라이브 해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거 전령 뺏어가지고 좋아요.
음.
바로 가자, 바로.
마오카이 텔 끊었다.
아트 노공. 지금 우리 바로 용으로 가자, 이번에.
바로 가자, 바로, 바로, 바로. 들어가요, 들어가요. 고고고고, 고고. 나이스.
난난난 나이스!
들어, 들어.
<laughs>
개꾸 드세요.
이거 클템 그 아트라 마텔 아니죠? 형이 먼저 돌죠?
어, 나 지금 텔 이십 초.
어 리신 리신.
하고 한번 싸운다, 한번 싸운다.
스킬 다 꽂아볼래?
나 다 텔, 텔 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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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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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이거 질리언 텔 질리언 텔.
오케이.
나 그냥 궁, 궁, 궁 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궁 씀?
리신 노궁 천천히 뒤로, 뒤로, 뒤로. 우리 니달리 없어.
쫓으면서.
뒤로, 뒤로, 뒤로. 형 뒤로. 진철 형 뒤로. 이거 bottom 바, 타워 안에서 받고 있어요.
미포 노플, 미포 노플,
타워 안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포, 미포,
뒤에, 뒤에 리신 살짝 Q 찍어주고 뒤로
아
우리, 우리 가는 중,
나오세요.
미포, 미포 노플.
가는 중, 우리도 가는 중.
봐줄 사람 없나?
저희 가긴 한데 조금.
질령 궁 있나?
질리언 궁 있다.
오케이.
아 이거 아트랑 질리언이랑 같이 온 게.
Sorry sorry.
이거 세트 좀 그냥 천천히 하면 됐는데.
아니, 이거 미드, 미드 밀어가지고 괜찮아요.
네.
난난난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그라운드 여동 쳤다.
이거 bottom 일 차 밀 수 있겠다. 이거 위로.
미, 미포 질리언 bottom.
오케이, 이거 전령
애들 다 봤.
오케이.
타이밍.
드리블하는 중.
나이스 풀, 나, 나이스 풀, 나이스 풀. 들이받고, 핑 찍고.
아 저 다 다 갔네.
오케이, 우리 전령 먹어.
Mayday! Mayday!
굴러, 굴러.
Mayday!
굴러, 굴러.
어, 초식에 빠졌다, 질리언. 어,
Mayday!
아 저거 뭐야?
나이스. 잘못 잡겠는데?
아 까비.
못 잡나?
어?
어, 어, 아, 까비.
아!
아, 까비.
와 그래 잘했다 이거.
그냥 그거 그냥 밀고 와볼래, 바로?
다 했다.
우리 용, 용까지 챙기자, 이거.
개세다, 근데 리신.
이제 월식이라 좀 많이 쎄.
이거 해볼래? 안 되나?
그냥 쌈이라 없을 때 굳이 안 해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잠깐만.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자, 또 빼면서.
나도 괜찮음.
빼야 돼요.
이신 여기.
리신 노궁 빼야 돼. 빼, 빼면 돼, 빼면 돼. 빼세요, 빼세요.
나 좀 위험함.
리신 궁. 이거 리신?
이거, 이거 한번 봐도 될 듯?
아 스턴.
보자, 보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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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더
난난난 나이스!
플래시 Q, 플래시 Q.
해도, 더 해도, 더 해도, 더 해도, 더 해도 돼.
레오나님 플래시 Q. 아무나, 아무나 플래시 Q. Nice.
헐.
아트 노플.
아쉽냐, 아쉽냐. 나 아래로 풀 쓸게, 나 아래로 풀 쓸게.
Focusing! Focusing! Focusing 맞춰!
Focusing! Focusing!
나이스!
나나나 나이스!
이거 바론 되나? 그냥 삼 차 밀고 바론.
나 테론! 나 테론!
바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테론이면
나 테론!
나 테론, 나 테론, 나 테론.
그냥 정글 털어도 되긴 하는데.
그럼 가?
일단 정글 털면서 생각해.
아, 나 일단 레드 레드 먹고
가?
맛만 보자, 맛만. 아트 텔 있지 않나?
나도 노텔 방금 썼음.
오케이.
리신 위치 리신 위치 보이지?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질리언 노플? 질리언 텔 있나?
이거.
일 년 더 모르겠어. 일단 십 초, 아 십 초.
질리언은 텔 있을 것 같은데?
질란 테러 왔다 테러 왔다. 일단 먹었어 일단 먹었어.
<laughs> 난 죽었네.
나나나 나이스!
이거 아트 온다. 빨리 잡고 빼야 돼.
와, 이거 플래시 쓰려고 한 무빙이었는데.
용 보면 되겠다. 용 보자. 어.
나 어디가?
형 이제 bottom으로 가자.
<laughs> 바텀, 바텀 가면 될 듯.
오케이.
바텀.
우리 한 라인 버리고 그냥 두 라인 mid mid bottom 써도 될 것 같아.
여기.
탑 누가 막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사이온이 갈래요?
아, 저 안, 막지 말고 그냥 가자. 우리 미드로 쭉 가자.
먹지 말.
mid top mid bottom으로.
오더가 갈린다, 오더가!
오케이.
너 안 막아도 안 막아도 돼.
<laughs> 오케이.
일단 리시다 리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사이온 일단 블루 와서.
나 일단 잘리긴 했는데, 이거?
마오카이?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도 될 듯?
네, 마오카이 뭐야, 마오카이? 마오카이 노플이.
미스포춘 노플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 써요, 궁 써요.
천천히 천천히.
으차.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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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아트 쪽, 아트 쪽 보세요, 아트 쪽.
미스포춘 노플, 미스포춘 노플. 뒤에 있는 거.
오케이. 아트 높아 아트 높아.
아이차!
미스포춘 노플.
아!
혼자다, 그거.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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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끝내면 되겠다.
나나나 나이스!
미드 가서 끝내죠, 미드 가서.
끝내면 돼. 미드로 가자 미드로 가자 미드로 가자.
텔, 텔, 텔 타요, 텔,
해.
텔,
텔, 텔.
텔 대고, 나 텔 대고.
텔타? 텔타?
텔 타요, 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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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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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타요, 텔 타요, 텔 타요. 타워만 쳐요, 타워만.
이거 끝나고
오케이. 아래, 아래쪽.
끝난 듯.
오케이 위에 거.
어, 근데 이거 시야 맹점인가? 뭐지? 갑자기 이 플래시 타겟팅이 되네.
끝나고 갔다 오라고 하신 거죠?
난난난난 나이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빠들 나이스!
네, 이게 우리가 세.
야, 나 저거에 두 번 죽었다. 리신 저거 플래시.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여러분, 그 뭐냐, 우리가 점수가 오버된 사람들이 잘한 게 아니라 우리 챌린저들이 너무 잘했는데 두 명이?
나는 그냥 김성태였다.
응 좋았어요.
형, 김성태 형보다 약간, 약간 더 못했던 것 같아요. 살짝. <laughs> 장난이 장난.
<laughs> 아니야. 맞아.
아니 아니 오늘 텐션 텐션 뭐야?
그 정도일 수 있어. <laughs> 말파가 좀 더 확정적인 느낌은 있고.
굳이 확정적으로 잡아야 될 리가 없어요 말파로.
그렇긴 한데 사이온,
오케이.
사이온 하는 게, 사이온에서 또 방어만 올리면 안 죽, 안 죽거든요.
확인.
또 이번 판?
오케이. 아이템
<laughs>
이게
뭐가?
사이온 자체가 안 죽어.
어차피 나르 나르 그브일 텐데
저
나 헤르메스가 황금장화가.
황금장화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 예. 네.
방금 장화로 가죠.
확인.
황금장화.
예, 그 성태 형이 그거까지 물어보려나? 물어볼 것 같긴 하다.
이거 와, 완전 완전 단골 멘트라는데? <laughs> 맨, 맨날 물어본다는데.
아, 존나 웃기네.
김소리야 그거 밀고 우리 상대 칼부 들어가자.
정확히는 모르겠어.
오케이.
상대 bottom 집 간 듯? 집 갔다. 마오카이 어디 갈지 몰라. top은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미드 한번 올 것
방금 갔다 온 거임.
미드 한번 싸우래 싸우래 싸우래.
같은데 다
고고고고고.
한번 살짝 붙었다 올까요?
얘 노플.
나도 가는 중.
나르랑
나도 가는 중이긴 해.
나, 나 못 가. 일단 근데 가긴 감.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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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밑에 밑에 그브.
출발함. 나를 여기 있고 이거 싸움 어떻게?
나를.
나 궁 있어.
천천히 하면 좋다.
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도
하면 돼
나 궁 있어.
해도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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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이거 쫓아가 전멸.
꽂아주세요. 플래시
오케이 점프 빠졌 점프
오케이.
플래시 E 플래시 E 아무나
빠졌고.
나 나 나 궁 씀.
플래시.
잠깐만 일단 눈치 보다가
오케이 오케이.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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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오케이, not bad not bad.
마오카이 쪽
노플 노플.
보는 중.
막았음.
잡았다.
나 킬 줄 수 있나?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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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예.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양반.
오케이.
나나나 나이스.
우리 바로 레드로 가자. 바로 레드로 가자 이거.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둘 다 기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갈리오 기절, 갈리오 기절.
오케이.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얘 노플?
노플 풀 있어 풀 있어.
아니야, 플 있어 플 있어.
그냥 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나나나
오케이, 나이스.
잡아.
나이스.
그분 노궁 그분 노궁 그분 노궁 그분 노궁.
그라운드 여동 쳤다.
살짝 봐드림 봐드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자 가자 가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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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 더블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영 너무 좋다.
용.
넘나 좋다.
미드는 미드 밀고 내가 용 몸 댈게.
아, 용 빨리 쳤다 그러면.
너무 달다.
나 강수 칠게 그냥.
바스 좋다 바스.
응.
Top 안 와도 돼.
나 궁온.
여기 저새 아마 상대 보일 거야. 오는지 안 오는지.
나 가는 중.
나를 멀어 나를 멀어. 내가 밟고 있어. 나이스. 나를 멀어.
오케이, bottom 갈게 나도.
나 나르한테 박아봐라.
바로 바로 바로.
박아 박아.
갈게요, 갈게요.
콤보 났어 콤보 났어.
이, 이 있을 텐데.
아이차.
그 노플 나이스.
아 나이스 노플. 어 속발 맞았다.
아, 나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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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게 왜 맞아?
나나나 나이스.
뒤로 뒤로 뒤로. 칼날부리 내가
나이스.
네 나이스.
먹을게.
와드 돼 와드. 여기 여기 탔다 여기 여기 탔다 여기 더 탔다.
아 안되겠다 이거. 아 해? 한다?
텔타 텔타 텔타.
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 텔타. 앞에부터 앞에부터.
오더가 갈린다 오더가.
앞에부터 앞에부터.
일단 가는 중.
얘
오케이, 가자
오케이 하나
됐어.
가자 가자. 예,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지금.
나 가는 중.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가는 중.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넘나 좋다.
저 정비하고 올까요?
나 나 텔 언제 타?
위쪽 위쪽 무빙 위쪽 무빙.
야, 지금 타도 될 것 같은데 싸우자 이거.
오케이 타 탔다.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오나 궁 레오나 궁.
나 막 궁 써.
아무나 아무나.
아, 나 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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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르 나르 여기. 레오나 잘 들어갔고.
나이스, 너무 좋다. 궁 너무 좋은데.
나 날아볼게 나 날아볼게.
나 나르 보는 중. 봐줄게.
나이스.
이거 들어갔거든?
끼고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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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들어가봐요.
아.
아 됐다 이거 빼자.
돌풍 빠졌고.
아!
밑에 봐줄 수 있나?
어 밑에 갈게 밑에 갈게 밑에 갈게.
돌풍 없거든?
Focus focus call focusing.
어, 가자 가자. 아무나 아무나 앞에 거 앞에 거 먼저 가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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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형 가죠. 진술 형 가죠 가죠 가죠.
Focusing.
위에 나를
나를 풀 분노다 이거
나
나를 분노 돈다.
이제.
들어갈게 이거 그냥.
오케이.
안 될 것 같은데?
야 오더 갈린다 오더가.
빼자 빼자.
아 내가 못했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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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나 나르 나르 그브가 무조건 그렇게 나르.
일단 세트가 그냥 오는 애를 최대한 많이 맞추면서 해도 될 듯.
얘 top이다. 얘 top으로 뭐 하려 한다.
내가 먼저 들어가지 않을게.
정면 쳤어요. 정면 쳤어요.
너 어떻게 싸워?
형, 저 가는 가는 중.
네, 전령 쳤고 천천히 치고 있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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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위쪽으로 다 붙죠.
오케이, 이제 빼고, 이제 빼고, 이제 빼고, 이제 빼고, 이제 빼고.
네.
나 궁 써?
저, 저도, 저도 붙고 있어요.
야, 뒤에 꾼, 뒷꾼, 뒷꾼, 뒷꾼.
뒤에, 뒤에, 이거.
힐하면 줄게, 힐하면 줄게요, 이거.
오케이.
내가 나르 된다.
오케이.
나 테론.
살짝 뺐다가 미드 먼저 밀게.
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상대 전령
테론.
미드 먼저 하고. 우리 아래쪽으로 하자.
치면서 싸움 보자.
아래, 아래쪽으로 여기. 사이온 아래텔 보고.
용 오십 초.
네.
아래테로 확인.
이거. 형, 여기다가 이거 타워 칠 때 텔 타볼래, 여기, 여기.
미드는 못 밀겠다.
오케이. 어, 오케이. 어디로 가?
여기 하나, 하나 더 쓰죠, 그냥.
오케이. 나르탑.
형, 여기다가 이거 타워 칠 때 텔 타볼래, 여기, 여기.
미드는 못 밀겠다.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
이러면 진짜.
어디로 가?
여기 하나, 하나 더 쓰죠, 그냥.
오케이. 나르탑.
우리 그브, 그브 마크 중이다. 그브 마크 중이다.
나르 땄다. 천 원.
오케이, 오케이. 그브 노플, 그브
나나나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노플, 그브 노플, 그브 노플.
나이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그브 노플, 그브 노플.
그라운드 여동
Good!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쳤다.
바론 조금 애매하면은 텔 타고 그냥 와도 되긴 하는데. 텔 타고 안 되나?
아니야, 아니야. 나 힐 써. 괜찮을 때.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치자, 치자, 치자.
먹자 먹자.
뭐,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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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이거 마오카이 마오카이.
이러고 어떻게?
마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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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이.
나 궁온. 나 궁온.
마오카이 마오카이.
궁온. 궁 써? 어, 이거 어떻게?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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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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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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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아까 빠졌고.
나이스!
나르 땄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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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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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케이.
밑으로 와봐.
오케이.
갈려부터 보자.
오케이. 나, 나 좋냐, 나 좋냐 있어.
Focusing focusing focusing
잡아, 잡아, 잡아.
어, 스파, 스파, 스파.
좋다.
focusing 맞춰. 포커싱
어, 진짜 잘한다.
포커싱 맞춰.
오케이.
세트 써줘.
그브 나르.
어, 쓰면 좋긴 하겠는데?
네, 일단 일단 썼음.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그러면 미드 미드 가자.
나, 나 탁가겠다.
top은 혼자 밀고.
이거 다른 애 한 명 더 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땄어.
나이스. 이러면은 top mid 부수면 되겠다. 이거 밑으로 가셔가지고 그 핑와 박아주세요.
저도.
그 밑에 부시, 바로 밑에 부시.
여기 박을게요.
네. 지금 바로. 그리고 이쪽에 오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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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고.
야, 미드, 미드 밀고 바로 와. 우리 라인 크다.
나 더 깔 수 있다. 밑으로 레오나
아, 나 그래서
내가 나를
옆으로 살짝 사, 사선으로. 앞라인 서도 돼요. 사이온이랑 똑같은 위치. 오케이 가자 가자.
일단, 일단 이거 앞으로, 앞으로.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
나를, 나를 밀어내줘야 돼. 나를 밀어내줘야 돼.
나를? 나를? 잠깐만.
어 나르 나르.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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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오케이.
나이스 그브 잘했다. 앞라인부터 이긴 싸움 이긴 싸움이야. 천천히 천천히 사이온 사이온 봐주면서 하면 될 듯.
오케이.
우리 나를 땄어, 나를 땄어, 나를 땄어.
어.
너무 좋다. 넘나 좋다.
오케이. 야, 이거 미드 밀
어? 아, 풀 쓸걸.
우와.
풀 쓸까 하다가
테니까
빨리, 빨리.
집중!
괜찮 괜찮.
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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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타.
바트 받을게요.
오케이.
예.
괜찮아요. 어차피 제아킬 나르한테 안 들어가면 오히려 이득이.
나 붙어?
오케이. <laughs> 아니 아니 미드.
못 봤어. 이거 이거.
오케이. 마오궁도 빠졌음.
세트로 세트 한 맞고.
마오카이 노공.
오케이. 서로 공교환.
음, 집 살짝 막는 느낌 해야 될 듯. 집.
나, 나 집 가?
아, 아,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어.
이거 세 명이서 괜찮지? 나 다,
네, 새벽에 괜찮.
핑와 여기 봐주세요.
이거 나 니, 니달리
상대
나 이거 바람 죽겠는데?
니달리. 오케이.
끝낼라 하겠다. 형 막아야 돼.
이거
까비.
내가 갈긴 할게.
아, 궁을 못 썼다, W랑.
나 징크스 지킬게.
어, 끝내겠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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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징크스 지킬게.
끝내겠는데? 텔 탔어, 텔 탔어.
어, 집 가야겠다. 끝난 듯?
징크스 못, 못 지켜줘. 잠깐.
막아보자 한번. 막을만하다.
끝나진 않았다.
아, 와, 와, 왔어, 왔어, 왔어.
어, 다 잡을 때.
나 테탐.
오케이.
어, 두명 돼.
나 초시계.
나 조심.
그부부터 마무리 해줄 수 있는. 아, 아깝다 에어본. 에어본 딱 됐으면 다 잡았는데.
와, 아, 아이고.
끝났다.
오더가 갈린다. 오더가.
아, 아깝네. 이긴 게임인데. 아니 근데 이게,
아, 내가 마지막에 너 죽었으면 안 됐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뚫리지?
아, 아, 근데 포탑을 때리는데 내가 막을 수가 없어.
제가 개벌레였습니다.
모르가나 위쪽으로 얘 올라가 볼래? 이쪽으로.
맞춰놨는데 이거 쫓을만한데?
나이스. 레드 쪽으로 무빙 살짝 쳐보세요.
이거 쫓을만한데? 어.
백업 살짝 가보자.
오.
조심, 음파 조심.
오케이, 빠지고 계속 싸워? 오 대시 던질 수 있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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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모르가나 가는 중. 모르가나 Q 찍고
어, 잠깐만.
네.
음파, 음파, 음파 맞으면 안 돼요.
아, 내가 받을게, 내가 받을게.
음파, 아, 맞아, 음파 맞아.
플래시 Q 해도 돼요. 플래시 Q.
다음 오 대시 계속 돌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아깝나?
까비.
Dive 칠란다. 텔 봐줘야 될 듯. Bottom 텔, bottom 텔.
나 바텀테 봐줌.
돌아 잡았고.
난 죽었어.
이거, 이거 봐도, 이거 봐도.
나이스. 나이스. 어,
마무리해요, 마무리해요.
그라운드 여동 쳤다.
오케이. 요거 드세요, 요거 드세요.
이십이 점거리야.
W도 쓰시고. 뒤로.
오케이, 그만. 이거 형, 문, 문도 리신 조심.
오케이.
탑, 탑, 탑. 아이고.
아우, 까비.
와.
아, 이거 같이 갔네, 오른이랑.
아. Top 안 와도 돼.
이거, 이거 살아있어.
오케이.
Top텔!
나
다이브인가봐.
린도 가능.
어떻게?
붙는 중, 붙는 중이긴 한데, 리신도 뒤에 붙고 있음.
나이스.
형 천천히 빨아볼래요, 한번?
살짝 드리블 해봄.
이거 지금 프리함?
리신보다 내가 더 빠르긴 하거든?
다 딸피! 개딸피!
빼면 돼요.
자, 얘는.
나는 못 가. 이거 그냥 얼음만 마무리하고 가자. 얼음만 마무리하고.
나이스!
이거 한번 보여볼까요?
Bottom 봐줄 수 있나? 우리
리신 미드, 리신 미드, 리신 미드.
나 태어나면 테론.
약간 나 힐 있긴 하긴데 여기서 대기 타세요.
태어나면 테론.
아, 나도 가볼게, 나도 가볼게.
여기 부시에서 대기 타세요. 부시에서. 그거 살짝 보일 수 있어서.
나, 나 텔 top에 써줘?
이거 저 미드 한라인만 먹을게요. 저 돌풍, 돌풍이라서.
타, top에 써줬어.
텔.
바텀 미아요, 바텀 미아.
Bottom은 집 갔어요.
오케이.
쫓아? 공 쓰면서 쫓아봄.
나, 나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간주.
쫓아봄.
아유, 형.
쫓아봄. 오대식 맞았어. 전면 빠짐.
리신 노플.
한 번 더, 더 쫓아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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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 그냥 다이브해.
기다려 기다려. 킨드 기다려. 킨드 기다려. 킨드
오케이.
오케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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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기다렸다가 다이브. 킨드
기다렸다가
하자, 하자, 하자.
기다렸다가 다이브.
슬슬 가봄.
문도가 먼저 몸. 문도가 먼저 몸. 문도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문도 뒤로 빠지고.
오케이.
나이스.
탱킹 중.
나이스.
문도 너무 좋다.
나이스.
너무 좋다.
그라운드 여동 쳤다.
나이스.
어, 얘 top 여기 있는데?
오른탑. 아, 그라가스 top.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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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 비슷하게 생겼구나.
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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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나 공, 나
선 넘는다, 선 넘는다.
지우시고 이거 다이브 한번 보죠.
오대씩 계속 맞춰놓음.
전령 그 초식에 있으시죠?
오케이. 그냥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치고.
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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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기들 위에서 기들.
점멸 빠짐 그라가스.
오케이, 얘 슬로우부터, 슬로우, 슬로우부터.
그라가스 점멸 빠짐. 오대씩 계속 잘 피함.
텔 있는 사람 브리핑 되나 이거 상대?
나 때리, 나
나이스,
상대 텔 있는 거.
필요 없어.
나이스.
집지금.
오케이 다이브 보자 다이브 보자. 바로 가자 바로 바로.
리신, 리신은 갈만해, 리신은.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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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제이스,
어, 리신은 갈만해.
바로 바로 go.
제이스 갈만해, 제이스 갈만해.
바로 go 바로 go.
나,
어 리신 저기 있다.
여기 리신 있고.
비교 좀 해놓음. 잠깐만, 나, 나, 나 지금 못 감. 웨이브 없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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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그냥 플래시 잡아도 될 듯, 그냥.
나 풀 없어. 나 라인 밀고 가는 중.
오케이.
아, 들어가는 중.
bottom 미아요. bottom 미아.
네 bottom 미아요. 모르가나 일로 일로 일로. 핑와 위치 어디에요?
돌파했음.
핑와 여기 박아주세요.
나이스! 바스 줬다 바스! 살짝 드리블했음.
Bottom mid bottom
오케이.
밑에, 밑에,
mid. 오래 하면 bottom 먼저 간다. 상대 bottom만 가. 상대 bottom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는.
확인.
빼야돼 빼야돼. 올라가 주세요.
확인.
우리, 우리 top 타워 가자, top 타워.
모르가나는 top으로 올라가지고.
위로 빠짐.
나 bottom 깰게. 나 빼고 안 간다.
아, 안 와도 안 와도.
용 나왔고.
온다.
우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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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떻게?
나 이거 할 수 있긴 해.
오케이, 오케이.
모르가나도 가는 중. 한
어, 가는
나도 가능해.
오 초 뒤
중.
우리, 우리 조금,
도착.
오케이.
조금 빨아볼게, 빨아볼게.
오케이.
쪼, 쪼는 중?
빠졌고.
여기, 여기, 여기. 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게이드 받네.
나 어디로 가?
빨리 용판 잡자 이거.
제이스 여기 있다.
네, 나, 나 집 갔다 올게, 나 집.
할게요.
나 미드로 가?
집 갔다가 바로 감.
문도 어디로 가?
대답.
나도 모, 나도 모름 그런 거.
대답.
문도 어디로 가?
<laughs>
첼, 첼님들?
대답.
아 잠시만요. 저 템 좀.
에, 미드로, 미드로, 미드로 나가서 이거
집중.
미드로 가요.
용으로 가자, 미드로 나가서 용으로 가자.
<laughs> 미드로.
오케이. 미드로 감.
나도, 나도 그런 거 몰라.
예, bottom으로 가세요. Bottom으로. 문도 bottom.
오케이. 미드 경유해서 bottom 감. 미드 잠깐만. 텔 텔 일단 씀.
일단 좋은 거 같아 싸움은.
텔 씀.
얘 노플, 바루스 노플.
이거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오케이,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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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안 들어가.
어우,
아, 네.
아
쟤, 쟤네도 인원이
빼, 빼, 빼.
뒤로 들어 들어 들어.
많음.
빼.
음.
문도 뒤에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닌가?
또 하나 빠져볼게요.
Nice nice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난난난 나이스. 나 미드 경유해서 bottom 감. 미드 이거 한타 한번 해봐.
한타 해봐도 돼. 제이스 노텔, 제이스 노텔, 노텔, 노텔. 돼. 싸워도 돼, 싸워도 싸워도 돼.
나 그냥 갖다 박아?
nice.
갖다 박아! 나 박아! 나 박아!
박아 박아.
나 박아!
가자, 가자.
오대식! 나 이거 한 번 더 박아! 한 번 더
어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오대식 박아!
박아 더 박아 더 박아 더 박아.
번 더.
아가!
이거 바론 꺾어?
나이스 슬로우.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사이리 가, 사이리, 사이리. 운도는 우리, 우리 탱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아 근데 전판 전판 골 날 것 같기도 한데.
아, 처형이. 아, 사이드야.
그럼 내가 가? 잠깐만.
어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상대
오케이.
아,
블루 있지 않나?
또? 니 와글로!
리신까지.
니 와글로!
미안하다.
우리, 우리 사이리 텔 있으니까 용한타 하면 돼.
니 와글로!
음 딱 되긴 하네 근데 시간.
리신.
나 이거 뒤쪽으로 압박만 해봐?
문도 이제 뒤로
이거 리신,
오케이.
슬슬 빼야
리신, 리신.
빠졌고.
되고 제이스 텔 있지?
오케이.
텔 탔어요, 텔 탔어요.
아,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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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리신.
오케이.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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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 텔이야 오른 텔. 제이스 이 초 뒤에 태어나고 제이스 이제 텔 탈 거야.
오케이. 나 안 죽어.
제이스 텔 탔어, 제이스 텔 탔어, 빼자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제이스 텔 탔다 밑에.
이거.
난 안 죽어.
빼자, 빼자.
빼면 돼요, 빼면 돼요.
나 단단해. 나 견고해.
여기 제이스.
나 싸워 계속.
아니다, 밑에 제이스.
나 계속 싸워. 나 계속
오케이,
어, 살짝
싸워.
오케이.
앞라인 서줘요. 앞라인, 앞라인 서주면 될 듯.
나 계속 싸워.
네, 앞라인 서줘요, 앞라인 서줘요.
대답 포커싱. 나 계속 싸워.
와, 문도 진짜 개 날먹이다.
나 계속 싸워.
계속 가요, 계속 가요.
어, 대답.
됐어, 됐어,
뒤로, 뒤로, 뒤로,
나
됐어.
뒤로.
여기까지야.
<laughs>
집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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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집중 집중 집중. 어디까지 들어가?
뭐야, 어디가, 어디가.
니 와글로.
뭐야, 어디가, 어디가.
롤 선생.
사용 보면 돼, 사용, 사용.
니 와글로.
아, 이게 맞아버리네, 이가.
근데 문도가 확실히 포커싱 당하니까 죽긴 하네. 조심은 해야겠다. 잘 안 죽긴 하는데.
안 죽잖아.
나 텔 있고
나 레드 뭐 너가 니, 너가 미드 막.
내가, 내가 믿어, 내가 믿어.
나 top 막다가 용대 텔타?
모르가나 이 킨드한테 붙어주세요. 이거 불실 반응 잘해줘야 돼.
네.
아, 저기 top 밀고, top
나 top 갔다가
그라가스
밀고.
용대 텔타?
궁, 바루스 궁, 오른 궁, 리신 궁.
문도 탑하고.
오케이.
네.
용, 용 일 분이가 우리 top 밀고 있어. top, 이거 top이다,
top이다,
이거 나 나한테
top이다.
top이다.
왔다.
top이다.
미드 살짝 보고 싶긴 한데.
붙고 있거든요.
나 갔어.
top이 나올라나?
Sorry sorry.
불실, 아, 아깝다 이거.
이거 핑와 지울게요.
아, 어차피 용, 용때 나오니까 괜찮아.
Sorry sorry. 나 이거 영약 먹어도 돼?
먹고 사용 싸움 하는 게 좋을 듯?
어, 강철의 영약 오케이 확인.
애들
얘네 사용 본, 사용 본 척하다가 회전해서 바로 갈 수도 있어. 그것만 생각.
음. 해주면 돼.
이거 내가 먼저 앞에 뚫어?
우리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킨드한테 불실 걸어줘야 돼요.
오케이, 그쪽으로.
앞에서 궁으로 그 만들라 하지 말고 킨드한테 불실 주고 앞에 만들면 돼요.
오케이, 내가 내가 앞에 뚫어.
가요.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용 주고 싸워, 용 주고, 용 주고, 용 주고.
내가 앞에 뚫어.
용 주고 싸워, 용 주고.
나 일단 리신 마크 중.
볼게.
리신 마크 중.
볼게, 볼게.
리신이 먹었음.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이야, 지금.
리신 노플, 리신 노플.
바루스 볼게.
저 불 주세요.
잡았다. 아, 이거 못 잡았네.
이거 바론 꺾어? 어떻게 돼?
어, 써, 써. 가, 가, 가요, 가요, 가요. 바루스 노플.
저 가는 중.
오케이, 위에 피 다 뺐거든.
가, 가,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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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미드가?
아.
가, 가, 가. 바루스 노플이야, 형. 바루스 노플.
난 못 가.
문도 이 차. 어, 오케이, 오케이.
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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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더 가? 나 철거 있어.
네, 박아요, 박아요.
불신 이 초요. 불신 이 초.
문도가 박아, 박아보자, 이거. 몸 대고, 몸 대고. 한 마리 살려야 돼.
오케이,
그라가스,
리신 오 초, 리신 오 초.
싸워?
그라가스.
리신 오 초.
오른, 오른 보자, 오른 보자.
리신 나왔어, 리신 나왔어.
빼자, 빼자. 빼면서, 빼면서. 뒤로 쭉 빼면서.
빼자, 빼자, 그냥 빼자. 이거.
어, 빼면서.
밀 빼면 될, 밀 빼면 될 듯?
애들 플래시도 많이 빼고.
오른 노플. 오케이, 나이스. 나쁘지 않다. 이거 텔 조심. 여기 텔 떴다. 여기 텔 일로 밑으로 와, 밑으로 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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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오세요.
오케이.
밑으로.
포커싱 잘하면 돼.
같이
오케이, Focusing!
네, 이쪽에 먼저 들어가 주세요.
아, 나 존냐 있어.
Focusing!
먼저 들어가 주세요. 먼저 여기 먼저 들어가 주세요.
나 존냐 있어.
Focusing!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Focusing!
나, 나, 나 일로 가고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Focusing!
있거든?
밑으로 살짝 밑으로 무빙 치면서, 밑으로 무빙 치면서 다시 앞으로 갈게요. 기둘.
오케이.
다시 갈게요.
집중!
이쪽으로 가세요. 다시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집중!
들어가요. 클템, 클템 형 들어가요.
여기까지 빼고, 여기까지 빼고, 여기까지.
들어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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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체력 없, 오케이, 들어가.
네, 들어가요.
오케이.
들어가요.
오케이.
아, 저거 뭐야, 이거.
나 단단해.
그래서
오케이.
이거 한번 물어볼까?
박스 좋다, 박스!
야, 텔 타고?
바로 가자.
오른 한번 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오른 노플이긴 한데. 가볼게. 불실.
자, 거리가 안 닿아요. 거리가 안 닿아요.
되나? 내가 제이.
리신 왔다 리신 왔다 리신 왔다.
어.
오케이. 천천히 보자.
이게 안 죽네.
들어오면 궁 쓰고 천천히 보자.
오케이.
천천히.
네, 리신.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고 정비하고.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불시 사 초요. 불시 사 초.
오케이. 오더가 갈린다. 오더가 한 사람만 얘기해라.
아, 한 사람만 얘기하자 우리.
대답.
빠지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할래? 초원?
아니 아니 뭐 안 갈렸는데? 뭐 갈렸나 방금?
자꾸 유행어 재밌다니까 저 형이.
아니 그 음. 음.
클템 형이.
<laughs>
이거 사일 이제 밀면서 같이 나가도 될 듯?
음.
나 돈 많다. 나 인피 이백 원. 이거 레드 먹고 인피 나올 듯?
미드 미드 문도에 바텀 사일하고 천천히 나가보자.
오케이.
우리 바텀 라인 싸 이거 밀어내면서 한번 가볼까?
어 나 top 가는 중.
카이사 top 가고 있어.
오케이.
오더가 갈린다. 오더가.
용 삼십 초야. 여기 미드 압박하다가 용으로 돌자 그러면은.
오케이.
음.
한 라인만 더 압박하고 용 돌자.
불실 살짝 줘볼래요?
이거
불실 불실.
이거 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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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저 안 보여요. 잠깐만요.
옆구리 가. 그라가스 궁 빠졌고.
어, 불시 사 초.
불실 불실
죄송한데 불시 사
오케이.
불실 불실 줘봐요 불실.
초요. 이 초, 이 초, 이 초.
노플.
아니.
아, 까비 까비. 그냥 용으로 가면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이거 초원이만 오더하자. 초원이가 불실 달라고 하면 뭔가 그 불실 오더만 싸울 때 약간 포커싱이랑.
아 왜 불실이 안 되냐? 왜 안 되는 거죠 방금?
네, 이 초였어요. 이 초여가지고 계속 이 초라고 그랬는데 혹시 안 들리셨나요?
왜 왜 이 초죠? 언제 썼지?
아까 킨드 그 리신 음파 맞았을 때.
미리 주면 안 돼요 근데. 저기 날아오면은 줄게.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그라가스 노플.
오케이. 이거
문도 이거 바텀 가, 바텀 가야, 가야 될 듯?
어 backdoor 내가 막음?
네 백도어 막을
오케이. 최선을 다해 막아봄.
아니요, 그, 그렇게 지금 보여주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럼 제이스 그냥 합류, 합류하겠다 이거.
쏘리 쏘리. 나 일단 테론.
오케이 오케이.
와다로 왔어요.
기다려 기다려. 나 레드
오른쪽.
저 와다로 왔어요.
어.
어 일단 테, 테론 테 썼음.
네.
오케이.
가는 중.
이거 뭐 싸워?
얘네네 어, 콩 나빠 콩 나빠 봤어.
모르가나 킨드 봐주고.
빠졌고 이거 뭐 뭐 바론으로 돌아?
바로로 바로로 돌자 바로로 돌자.
제이스 제이스
이거 바로
제이스 제이스
backdoor.
어 bottom bottom bottom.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내가 가?
야, 사일 사일 막 사일 그냥 여기 여기 탈탈 듯?
지금 텔탐?
어 탈탈.
네. 델타야 델
어, 빨리 한타면 게임 끝날 것 같다. 또 무서워.
나 탔어.
일단 버스트 할게. 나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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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눌러.
아 일단 먹었어.
너
집 집 집 집
끊겼어.
탔어.
집 찍고 집 찍고.
나 갔다 기다려. 형 기다려. 나 왔어. 가자 가자. 제이스 보자 제이스. 제이스 볼게요.
나 따긴 했어.
아, 분명 안 터졌다. 죄송.
어, 내, 내가 풀 쓸라 했는데 까비.
일단 얘는 잡을게.
미드로 끝내자 미드로. 미드로 와 미드로.
오케이 미드로 미드로 가 미드로.
어, 방금 오더 좋았다. 아니었으면 또 급발진해서 또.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다! 나이스! 빠스 좋다!
아.
나이스!
빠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너무 좋다! 너무나 좋다!
아 쉽지 않네.
아, 너무 좋았다 진짜. 끝났지? 이거 확실하지?
어 끝났어요. 확실해 확실해.
나 이거 그냥 몸대?
문도가 앞에서 그냥 타워 계속 맞아도 돼요. 죽어도 돼.
오케이.
아 저 입력값이 확실하네.
이거 진짜 악이랑 게임하는 것 같아.
아, 아주 좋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좋다 좋다.
멸망전 우승!
<laughs> 좋다 좋다.
아니 아니 게임이 너무 오래 가니까 너 전판 엔딩 날까봐 타임타임.
그러니까 아, 자꾸 계속 쫄린다.
아니, 우리-
이게. 확실히 top이 체리다 보니까.
아니 체리이기도 하고 좀 일 대일이 센 캐릭터라 확 터져버리니까 이게 아.
응응.
우리 진짜 바론 칠 때 전부 다 피티에스디 왔다고.
나도 아, 씨발
인정. 나 지금 못 봤으면 이거 졌어.
아 그래도 이 판 좋았지. 나쁘지 않았지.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다.
어우, 가위찍이면 좋네.
자, 좋았다.
좋네 형.
확실하다고.
살아있네.
좋았다.
클템 몇 퍼센트로 했어?
세 명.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가였어 아가 진짜.
클템 근데 밴 픽 관여하셨죠?
야, 나 솔직히 딱 얘기할게.
쓰레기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특패 근데 너는 왜 베인을 받니? 자르반이 노플이고 그쪽을 봐야지. 그랬으면 꽁킬인데 갑자기 왼쪽 무릎 베인을 보니.